아침 햇살이 희미하게 비쳐 들어옵니다. 미영은 부엌 창가에 서서 식은 커피잔을 들고 있습니다. 컵 안엔 어제 마시다 남은 커피가 식은 채 굳어 있습니다. 그녀의 눈은 멍하니 먼 곳을 향하고 있지만 생각은 집 안 곳곳을 떠돕니다. 남편은 거실 소파에 앉아 TV 뉴스를 무심하게 바라보고 있습니다. 퇴직 후 늘 그렇듯 하루의 시작도 끝도 뉴스와 함께입니다. 아들은 자기 방에서 휴대폰을 붙잡고 시간을 보냅니다. 방문은 항상 닫혀 있고 웃음소리는 들리지 않습니다. 이제 집은 조용함보다 무거움이 더 크게 느껴집니다. 그 공기 속에서 미영은 조심스레 숨을 내쉽니다. 그녀는 식탁 위에 놓인 가계부를 펼칩니다. 지난달 전기요금, 관리비, 보험료가 줄지어 있습니다. 펜끝이 떨리며 숫자를 적습니다. 이제 진짜 얼마 안 남았네. 그녀의 속삭임이 공기 속에 스며듭니다. 남편의 퇴직금은 이미 절반이 줄었고 아들의 생활비까지 감당해야 합니다. 계산기 버튼을 누를 때마다 마음이 더 가라앉습니다. 그녀는 잠시 멈추고 창밖을 봅니다. 햇빛이 비추지만 마음은 여전히 잿빛입니다. 지나가는 젊은 사람들의 웃음소리가 문틈으로 들립니다. 그 소리가 이상하게도 미영의 가슴을 찌릅니다. 그녀는 서랍에서 오래된 사진 한 장을 꺼냅니다. 젊은 시절 미용사로 일하던 자신의 모습입니다. 하얀 가운을 입고 환하게 웃던 그때의 자신이 낯설게 느껴집니다. 저 사람은 어디 갔을까 속으로 중얼거립니다. 그때 바람이 불어와 창문이 덜컥 닫힙니다. 그 소리에 미영은 놀라며 현실로 돌아옵니다. 창가를 바라보던 눈이 잠시 흔들립니다. 그녀는 외출복으로 갈아입고 현관문 앞에 섭니다. 손에 쥔 지갑은 얇고 마음은 더 얇습니다. 문을 열자 차가운 공기가 얼굴을 스칩니다. 동네 거리를 걷던 그녀의 시선이 전봇대 앞에서 멈춥니다. 거기엔 눈에 띄는 문구가 붙어 있습니다. 지금 아니면 평생 못해요. 붉은 글씨가 바람에 흔들립니다. 미영은 한참 동안 그 문구를 바라봅니다. 그리고 천천히 입을 다뭅니다. 무언가 작게 그러나 확실하게 마음속에서 움직입니다. 그녀의 걸음이 멈췄던 시간처럼 이제 다시 움직이려 합니다. 미영은 고개를 들어 햇살을 바라봅니다.
그녀의 눈빛이 아주 조금 살아납니다. 카페 문이 열리며 종소리가 맑게 울립니다. 미영은 조심스레 고개를 숙이고 안으로 들어섭니다. 바리스타 앞치마를 맨 젊은 여자가 미영을 흘끗 쳐다봅니다. 혹시 일자리 구하시는 거예요? 그녀는 잠시 머뭇거리다 고개를 끄덕입니다. 사장은 나이를 묻고 미영은 솔직히 대답합니다. 괜찮으시겠어요? 손님 많을 땐 좀 바쁘거든요. 그 말에 미영은 오히려 미소를 지으며 대답합니다. 괜찮아요. 일하는 게 좋아요. 그날부터 그녀는 설거지와 청소를 맡게 됩니다. 뜨거운 물에 손이 익숙지 않아 첫날부터 손끝이 빨갛게 부어오릅니다. 컵을 깨뜨리는 일도 몇 번 있었습니다. 사장은 괜찮아요라며 웃어 넘기지만 젊은 알바생들의 시선은 차갑습니다. 미영은 그 시선이 따갑게 느껴지지만 묵묵히 바닥을 닦습니다. 점심 무렵 손님 한 명이 남긴 커피 자국을 닦다 손목이 시큰거립니다. 그녀는 잠시 쉬려다 다른 알바생의 재촉에 다시 몸을 움직입니다. 시간은 더디게 흐르지만 하루가 끝날 때면 이상하게 마음이 가벼워집니다. 집으로 돌아가는 길, 하늘은 잿빛이지만 마음엔 작은 불빛이 남아 있습니다. 현관문을 열자 남편이 텔레비전을 보며 묻습니다. 이 나이에 그런 일에서 뭐 하려고 그래? 그녀는 대답 대신 조용히 신발을 벗고 부엌 불을 켭니다. 손을 씻으려다 거울 속 얼굴을 봅니다. 피곤하지만 어딘가 단단해진 표정이 낯설지 않습니다. 그래도 오늘은 내가 뭘 한 것 같네. 그녀의 속삭임이 물소리 사이로 희미하게 흘러나옵니다. 다음 날 아침 미영은 한결 가벼운 발걸음으로 카페 문을 엽니다. 아직 세상은 변하지 않았지만 그녀 안에 무언가는 분명 달라지고 있었습니다. 그 변화는 작지만 분명했습니다. 하루의 끝에 미영은 처음으로 자신에게 인사를 건넵니다. 잘했어요, 오늘도. 며칠이 지나자 카페 일은 조금 익숙해졌습니다. 미영은 손놀림이 빨라졌고 사장도 이젠 감 잡으셨네요라며 미소를 지었습니다. 하지만 몸은 점점 무거워졌고 허리엔 잔통증이 남았습니다. 그녀는 괜찮다고 말하면서도 의자에 앉을 때마다 한숨이 새어나왔습니다.
그날 저녁 집에 돌아오자 식탁 위엔 반찬이 그대로 식어 있었습니다. 남편은 신문을 펼쳐들며 무심하게 말했습니다. 괜한 일하지 마. 나이 들어서 부려먹히는 거지. 그게 뭐가 좋아. 미영은 조용히 숟가락을 들었지만 밥맛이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아들은 툭 던지듯 말했습니다. 엄마, 돈 몇 푼 벌겠다고 뭐 하는 거야? 그 말에 미영은 더는 말을 잇지 못하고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방으로 들어온 그녀는 가방을 내려놓고 한참 동안 멍하니 앉아 있었습니다. 손바닥엔 설거지로 생긴 굳은 살이 단단하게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이게 뭐라고 이렇게까지 혼잣말이 허공에 흩어집니다. 다음 날 카페에서는 커피를 쏟은 손님을 돕다 허리를 삐끗했습니다. 사장은 걱정하며 하루 쉬라고 했지만 미영은 그냥 일하겠다고 했습니다. 괜찮아요. 오늘만 넘기면 됩니다. 그녀의 이마엔 땀이 맺히고 얼굴에는 미세한 통증이 스쳤습니다. 비 내리는 퇴근길, 미영은 우산 없이 천천히 걸었습니다. 길가의 불빛이 빗물에 반사되어 흐릿하게 일렁였습니다. 그녀의 머릿속엔 오직 한 생각만 남았습니다. 나는 왜 이렇게까지 해야 하지? 그러나 그 순간 카페 문이 열리며 낯익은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미영이, 너 맞지? 고개를 돌리자 예전 고등학교 친구 정숙이 서 있었습니다. 시간이 멈춘 듯 두 사람의 눈이 마주쳤습니다. 정숙의 얼굴엔 반가움과 놀라움이 섞여 있었습니다. 미영의 굳은 표정이 서서히 풀렸습니다. 비에 젖은 머리카락을 뒤로 넘기며 미소를 지었습니다. 정숙아, 오랜만이다. 그 짧은 인사에 잊고 있던 온기가 다시 피어오르기 시작했습니다. 그날 이후 그녀의 인생은 조금씩 다른 방향으로 움직이려 하고 있었습니다. 정숙은 카페 안으로 들어오자마자 환하게 웃었습니다. 이럴 줄 몰랐네. 내가 여기서 일하고 있을 줄은. 며칠 뒤 정숙은 편집을 마친 영상을 유튜브에 올렸습니다. 제목은 단순했습니다. 미영의 하루 다시 시작합니다. 미영은 조심스레 휴대폰 화면을 바라보았습니다. 조회수는 23, 좋아요는 5개뿐이었습니다.
그녀는 살짝 입꼬리를 내리며 역시 별거 아니네라고 중얼거렸습니다. 하지만 정숙은 담담히 웃었습니다. 시작은 다 그래. 중요한 건 올렸다는 거야. 그 말에 미영은 고개를 끄덕였지만 속은 왠지 허전했습니다. 남편은 영상을 보고 비아냥거렸습니다. 누가 그런 거 본다고 그래. 창피하게. 그 말은 미영의 가슴을 찔렀지만 그녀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다음 날 정숙이 카메라를 들고 시장으로 나가자고 제안했습니다. 이번엔 우리처럼 사는 사람들의 하루를 찍어보자. 미영은 망설였지만 결국 따라 나섰습니다. 시장 골목에는 사람 냄새와 웃음소리가 뒤섞여 있었습니다. 그녀는 상인에게 인사를 건네며 자연스럽게 말을 걸었습니다. 여기 오랜만이네요. 이 가게 아직도 있네요. 정숙은 그 모습을 카메라에 담았습니다. 그때 한 학생이 미영에게 손을 흔들었습니다. 할머니 유튜버예요? 멋져요. 그 말 한마디가 그녀의 마음을 따뜻하게 밝혔습니다. 며칠 뒤 두 번째 영상이 올라갔습니다. 댓글이 몇 개 달렸습니다. 용기 얻었어요. 저도 해보고 싶네요. 미영은 휴대폰을 쥔 채 한참 동안 화면을 바라봤습니다. 그녀의 눈가가 촉촉해졌습니다. 이름 없는 사람들이 남긴 짧은 글들이 이상하게 힘이 되었습니다. 그래, 누군가는 보고 있었구나. 그녀는 천천히 숨을 고르며 미소를 지었습니다. 화면 속 자신이 조금 어색해도 그 안엔 진짜 나가 살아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미영은 알았습니다. 두려움보다 후회가 더 아프다는 것을. 미영은 어색하게 웃으며 앞치마를 고쳐 맸습니다. 두 사람은 따뜻한 라테를 마주 놓고 마주 앉았습니다. 정숙은 미영의 손을 잡으며 옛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나 기억나? 우리 미용실 같이 하자고 말했던 거. 그 말에 미영은 잠시 멈칫했지만 고개를 천천히 끄덕였습니다. 정숙의 표정엔 여전히 열정이 남아 있었습니다. 요즘은 내가 유튜브 해. 시니어들이 자기 이야기 올리면 반응이 꽤 좋아. 그녀의 말에 미영은 놀란 눈으로 정숙을 바라봤습니다. 정숙은 휴대폰을 꺼내 미영에게 영상을 보여주었습니다. 화면 속에는 환하게 웃는 시니어들이 등장해 자신들의 삶을 이야기했습니다.
그들의 표정엔 후회보다 용기가, 슬픔보다 자부심이 담겨 있었습니다. 미영은 그 영상에서 묘한 끌림을 느꼈습니다. 정숙은 말을 이었습니다. 내 이야기도 한번 담아보면 좋겠어. 미영은 손끝을 만지작거리며 망설였습니다. 내가 그런 걸 할 수 있을까 속삭이듯 말했지만 마음 한편이 흔들렸습니다. 그녀의 눈에 어제 봤던 전봇대의 문구가 떠올랐습니다. 지금 아니면 평생 못해요. 그리고 머릿속에서 또렷하게 울리는 한 문장, 그냥해. 며칠 뒤 정숙은 카메라와 삼각대를 들고 카페를 찾았습니다. 둘은 한적한 오후를 골라 촬영 연습을 시작했습니다. 미영은 처음엔 시선을 어디에 둬야 할지 몰라 어색하게 웃었습니다. 정숙은 부드럽게 말했습니다. 그냥 평소처럼 하면 돼. 미영은 커피를 내리며 자신의 하루를 조심스레 풀어냈습니다. 손님이 줄어드는 시간, 창밖의 햇살이 그녀의 얼굴을 비추었습니다. 정숙은 조용히 셔터를 눌렀습니다. 그 순간 미영의 표정은 오랜 세월을 견딘 사람의 단단함으로 바뀌어 있었습니다. 촬영이 끝난 뒤 정숙은 말했다. 이게 진짜 너야, 미영아. 그날 밤 미영은 오랜만에 잠들기 전 미소를 지었습니다. 유튜브 채널은 천천히 성장하고 있었습니다. 정숙은 편집에 익숙해졌고 미영은 점점 말이 자연스러워졌습니다. 카페 일은 잠시 그만두고 그녀는 영상에 집중하기로 했습니다. 아침이면 노트를 펼쳐 대본을 쓰고 오후엔 촬영을 준비했습니다. 처음엔 남편이 여전히 시큰둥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가끔 미영의 영상을 몰래 찾아보았습니다. 화면 속 아내의 얼굴이 환하게 웃는 걸 보며 자신도 모르게 입가가 풀렸습니다. 그는 그 웃음이 오래전에 잃어버렸던 따뜻함이라는 걸 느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촬영 중 카메라가 갑자기 꺼졌습니다. 미영은 당황해 배터리를 찾았지만 손이 덜덜 떨렸습니다. 뒤에서 조용히 다가온 남편이 카메라를 들었습니다. 이거 이렇게 바꿔 끼우면 되지? 그는 서툴지만 조심스러운 손으로 배터리를 갈아 끼웠습니다. 미영은 놀라며 그를 바라보았습니다. 남편은 쑥스러운 듯 시선을 피하며 말했습니다. 이제 이런 건 내가 좀 도와줄게. 그 말은 짧았지만 오랜 침묵을 깨는 시작이었습니다. 그날 촬영은 순조롭게 이어졌습니다.
햇살이 잿빛 하늘을 뚫고 들어오고 바람이 커튼을 살짝 흔들었습니다. 정숙은 카메라 뒤에서 속삭였습니다. 좋아요. 지금 그 표정 그대로. 편집이 끝난 영상은 공개와 동시에 많은 반응을 얻었습니다. 댓글에는 보는 내내 마음이 따뜻했어요. 남편분 너무 멋지세요. 같은 글이 이어졌습니다. 미영은 휴대폰을 들고 조용히 웃었습니다. 남편은 무심한 척 TV를 보며 말했습니다. 그래서 조회수 며칠에? 많아요. 아주 많이요. 두 사람은 서로를 바라보다 동시에 웃음을 터뜨렸습니다. 그 웃음 속에는 지난 세월의 오해와 후회가 천천히 녹아내리고 있었습니다. 햇살이 부엌 창문을 비추자 두 사람의 그림자가 나란히 겹쳤습니다. 그날 이후 미영의 영상엔 늘 남편의 손끝이 함께 담기기 시작했습니다. 봄 햇살이 유리창을 부드럽게 감싸고 있었습니다. 미영은 깔끔한 정장 차림으로 복지관 강연장을 향했습니다. 무대 뒤에서는 정숙이 카메라를 점검하며 손을 흔들었습니다. 떨지 말고 그냥 평소처럼 말해. 미영은 가볍게 숨을 고르며 미소를 지었습니다. 무대 위에 오르자 조명이 눈부시게 비쳤고 객석에는 같은 또래의 사람들이 가득했습니다. 처음엔 손이 떨리고 목소리가 작았지만 점점 안정된 톤으로 말이 이어졌습니다. 저는 평생 가족만 생각하며 살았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깨달았어요. 제가 없더라고요. 청중의 눈빛이 집중되자 그녀는 천천히 말을 이어갔습니다. 늦게라도 시작하면 돼요. 그냥 해보는 거예요. 그게 제 인생을 바꿨습니다. 청중의 눈가가 젖기 시작했습니다. 어떤 이는 고개를 끄덕이며 손수건으로 눈물을 닦았습니다. 저도 다시 시작해 볼게요. 조용히 울먹이는 소리들이 여기저기서 들렸습니다. 그때 뒤쪽 객석에서 낯익은 얼굴이 보였습니다. 남편이었습니다. 그는 조용히 손을 모으고 있었습니다. 그의 눈빛에는 미안함보다 자부심이, 후회보다 따뜻함이 담겨 있었습니다. 강연이 끝나자 사람들은 기립박수를 보냈습니다. 정숙은 카메라를 들고 그 순간을 담았습니다. 무대 아래로 내려온 미영에게 한 여성이 다가와 말했습니다. 선생님 이야기 듣고 용기 얻었어요. 고맙습니다. 복지관을 나서며 남편이 천천히 걸어왔습니다. 당신 덕에 나도 용기 얻었어. 그의 말은 짧았지만 그 안엔 지난 세월의 후회가 다 담겨 있었습니다.
미영은 조용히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이제 우리 같이 해요. 두 사람은 길모퉁이의 작은 카페로 들어가 따뜻한 커피를 마셨습니다. 정숙은 그 모습을 멀리서 촬영하며 화면 속 두 사람을 바라봤습니다. 그녀의 입가에도 잔잔한 미소가 번졌습니다. 그날의 영상은 나중에 채널의 대표 영상으로 남았습니다. 제목은 단순했습니다. 다시 함께 그냥해. 며칠 뒤 미영은 집안을 정리하다가 낡은 상자를 꺼냈습니다. 그 안에는 오래된 가위, 헤어핀, 그리고 노란 쪽지 한 장이 들어 있었습니다. 그냥해. 카페 앞 전봇대에서 찢어온 그 문구였습니다. 그녀는 쪽지를 조심스레 펴며 웃었습니다. 이 말 하나로 여기까지 왔네. 창문 밖으로는 봄바람이 커튼을 살짝 흔들고 햇살이 부드럽게 들어왔습니다. 책상 위 노트북 화면에는 새 영상의 제목이 떠 있었습니다. 아무 생각하지 마, 그냥해. 미영은 천천히 손가락을 움직여 제목을 완성했습니다. 그녀의 얼굴에는 차분함과 단단함이 함께 비쳤습니다. 잠시 뒤 문이 열리고 남편이 커피 두 잔을 들고 들어왔습니다. 편집 또 하는 중이야? 응, 마지막 장면 정리하고 있어요. 두 사람은 마주 앉아 커피를 마셨습니다. 정숙에게서 메시지가 도착했습니다. 오늘 영상 올려? 기다릴게. 미영은 짧게 답장을 보냈습니다. 응, 이제 올릴게. 손끝이 마우스를 클릭하는 순간 화면 속 숫자가 천천히 올라가기 시작했습니다. 조회수가 빠르게 오르고 알림창에는 구독자들의 응원 댓글이 쏟아졌습니다. 용기 주셔서 고맙습니다. 저도 해볼래요. 미영은 조용히 숨을 내쉬었습니다. 그녀의 눈빛엔 후회 대신 평온함이, 두려움 대신 확신이 자리했습니다. 창문을 통해 불어오는 바람이 종이 쪽지를 살짝 흔들었습니다. 햇살이 쪽지를 비추자 글자가 더 또렷해졌습니다. 그냥해. 그녀는 그 문구를 손끝으로 어루만지며 속삭였습니다. 그래, 이제 진짜 나답게 살 거야. 그 순간 화면 속에는 미영의 미소와 함께 새 자막이 떠올랐습니다. 끝이 아니라 지금이 시작입니다. 그리고 그 문장 위로 봄빛이 천천히 스며들었습니다.